가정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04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32절에서 34절 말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2절에서 34절 말씀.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결정합니다. 더러운 마음에서 더러운 말과 행동이 나오고 성결한 마음에서 정직한 말과 행동이 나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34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첫 번째로 하신 말씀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위해 용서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용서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과 15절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나님께서도 나의 잘못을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나의 잘못을 용서받지 못하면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하십니까? 용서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과 27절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분을 내어도 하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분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했습니다. 분노를 품고 잠자리에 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으면 마귀가 틈을 탑니다. 분노가 미움으로 변합니다. 미움이 자라면 보복하려는 기회를 찾게 됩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혹 심각한 죄의 자리에 이르지 않더라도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용서하십시오. 분노를 가지고 잠자리에 들지 마십시오. 용서라는 말의 헬라어는 자신을 풀어주다, 멀리 놓아주다, 자유하게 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뿐 아니라 자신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자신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매였던 심령을 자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처를 떨칠 수 있는 길은 용서뿐이다. 마음에 있는 묵은 감정들, 상처들을 떨쳐버리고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용서뿐입니다. 용서의 반대말은 원한입니다. 원한의 헬라어는 다시 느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처가 아물지 못하도록 과거에 매달려 수없이 되뇌이는 것이 원한입니다. 몸에 상처가 났을 때에 아물기 전에 딱지를 떼면 덧나서 상처가 커지는 것처럼 원한을 품으면 품을수록 상처는 더욱더 커지게 됩니다. 마음에 품고 되뇌며 분노하며 살아가지 말고 용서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십시오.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뿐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용서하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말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나는 용서하고 싶은데 용서가 안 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기도할 때는 용서하겠다고 결심하지만 그 사람을 보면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것을 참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러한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34절 예수님이 가장 첫 번째 하신 말씀을 다시 들어보십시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셨습니다. 자신을 못 박는 무리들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셨습니다. 독생자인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죄인들을 사랑하사 천년을 하루같이 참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셨습니다. 십자가 고통과 죽음도 결코 끊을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용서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신앙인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갈 때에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구약성경 창세기 45장에 보면 자신을 애굽에 팔아버린 형들이 찾아와 엎드렸을 때에 요셉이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형들의 악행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형들을 통해 이루신 일을 주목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당면한 문제를 해석했습니다. 그때 용서하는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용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용서가 되지 않을 때는 여러분이 입은 상처와 손해를 계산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진정으로 용서하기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성령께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과 용기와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혹 계속 기도해도 용서의 마음이 생기지 않으면 마음 상태와 상관없이 용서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용서의 손을 내미십시오. 용서는 감정의 문제 이전에 순종의 문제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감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용서의 손길을 내밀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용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독일 나치 치하에서 잔인한 핍박과 학대를 받은 코리 텐붐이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코리의 언니는 수용소에서 고문에 못 이겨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에서 석방된 후 코리는 독일 전역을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번은 독일 한 촌에서 설교한 후에 성도들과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뒤쪽을 보니 수용소에서 자기를 고문하고 언니의 죽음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간수가 서 있는 것입니다. 순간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코리야, 용서해라. 하나님, 저 인간만은 안 됩니다. 이렇게 마음에서 씨름을 하는데 그 사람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코리야, 나는 네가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용서하겠느냐 하지 않겠느냐를 묻는 것이다. 이 사건을 코리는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그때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었다. 그러나 용서해야 한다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손을 내밀었다. 이상한 일은 내가 주님 명령에 순종하여 손을 내미는 순간 주님께서 내 마음속에 그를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셨다. 용서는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용서는 순종의 문제입니다. 마음이 내키지 않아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용서하기로 결단하면 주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힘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주목하여 들어보십시오. 원수를 좋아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지 않아도 의지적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사랑하는 감정은 따라오게 됩니다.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미움과 증오 대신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권면합니다. 미움과 증오 대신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용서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용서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있는 미움과 증오, 그리고 상처로 인해서 쌓였던 분노하는 감정들, 성령님 도와주셔서 이제는 용서를 선택할 수 있는, 언제까지나 미움과 증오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용서를 선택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용서를 통해 주어지는 참된 자유함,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